잘 봐, 적당한 바람 날 너에게 훌쩍 데려다 줄 거야. 잘 봐, 이젠 네 맘이 파도처럼 일렁이게 될 테니까 네 마음 위로 번지.
안녕하세요, 오마이걸 승희입니다. 여러분들의 외모 만족 지수는 얼마나 되나요? 저는 백 점입니다. 저는 제 자신이 있는 그대로의 얼굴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요. 하, 우리 사회에서는 인생에서 성공하려면 특정한 외모의 조건을 갖추어야 한다고 매체에서도 그렇고 이상한 신화를 만들어서 압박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그로 인해 몸과 마음이 아픈 청소년들을 보면 저 또한 마음이 너무너무 아픕니다. Free being me! 걸스카우트 친구들, 우리 모두 자신의 몸과 마음을 아끼고 사랑해주고 누구와 비교하지 않을 만큼 자신의 자존감을 세우며 내가 행복할 수 있는 기회와 가능성을 활짝 열어봅시다. 여러분은 존재만으로도 소중하고 너무 멋진 소녀들이니까요. 화이팅!